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. 너랑 계속 같이 할 생각에 설렌다. 아, 드디어 내일이네. 우리 내일 일찍 일어나야 하니까 얼른 자야 하는데. 잘 수 있겠지? 아, 수면제라도 먹고 잘까? 자긴 안 필요해? 아, 잘 수 있을 것 같으면 됐어. 나도 이대로 그냥 잘게. 잘 자. 내일 아침에 깨워줄게. 저기, 자기야. 자? 어, 나? 아, 자고 싶은데 분명히 졸린데 잠이 잘 안 오네. 뭔가 눈을 감고 있을수록 오히려 정신이 깨는 기분이야. 아, 너무 긴장했나. 이렇게 자기를 안고 자면 좀 잠이 오려나. 따뜻하다.
<laughs> 걱정하지 마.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할 거야. 내일 일찍 일어나야 한다니까. 지금 자기랑 하면 나 내일 진짜 못 일어날까 봐 좀 무서우니까. 그러니까 코 자자. 응? 응. 아, 안 되겠다. 난 나가서 와인이라도 한 잔 마시고 올래. 자긴 괜찮아? <laughs> 그럴 줄 알았어. 안 자는 것 같더라고. 그럼 같이 한잔 하자. 안주는 없어도 되지? 그럼 짠. 아, 이거 마시면 잘 수 있겠지. 향이 좋다. 딱 내가 좋아하는 그 느낌이네. 약간 씁쓸한데 달콤한 과일 향도 나고. 아, 이거? 저번에 결혼 선물로 친구가 줬잖아. 기억 안 나? <laughs> 아, 그때 자기 엄청 취해 있었구나. 그날 완전 필름 끊기고 난리도 아니었잖아. <laughs> 아, 그때. 아, 진짜 웃겼는데. 아, 삐지지 마. 응? 난 우리 자기가 술에 취하는 거 꽤 좋아해. 막 애교도 많아지고 잘 웃고 계속 나만 찾고 안아달라고 하고 그리고 막 앵겨붙잖아.
사실 근데 사람들한테는 그거 보여주기 싫으니까 술 많이 마시지 말라고 하는 거야. 대신 나랑 있을 때는 많이 마시라고 내가 막 따라주잖아. 응? 진짜 몰랐어? 나 되게 흑심 있는 사람이었는데. <laughs> 에이, 바보. 그게 무서우면 앞으로 조심해서 마셔. 언제 또 내가 노릴지 모르니까. <laughs> 어, 아, 지금도 와인 비었네. 한 잔 더 줄까? 자, 천천히 마셔. 아, 자기야, 우리 만난 지 얼마 만에 결혼하는 거더라? 3년 좀 넘었지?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사귀고 같이 산 지 1년 정도 됐으니까 뭔가 시간이 빠른 것 같으면서도 이거밖에 안 됐나 싶기도 하네. 자긴? 어땠어? 나 만나는 동안 행복했어? 나? 나야 물론 행복하니까 결혼하자고 했지. 그냥 어쩌면 처음 만났을 때부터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. 결혼하고 싶은 여자라고. 지금도 예쁘지만 자기 그때 <laughs> 진짜 예뻤거든. 우리 사귀기 전에 내가 만약 그때 사귀자고 하지 않았다면, 그래서 자기가 그 후에 다른 사람이랑 사귀고 이렇게 결혼한다면, 그런 생각을 하니까 막 당장 고백하러 가야겠는 거야. 이런 사람 평생 다시는 없을 거라고 막 그런 생각이 들어서.
무조건 놓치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거든. 그렇게 시간 지나고 나서 보니까 확실히 그때 내 예감이 맞는 것 같아. 난 자기 만나길 진짜 잘했다고 생각해. 후회한 적 없어. <laughs> 물론 종종 싸울 때도 있었지만 이제까지 쭉 남남으로 다른 환경에서 지내왔는데 어떻게 3년 만난 걸로 고작 모든 걸 이해할 수 있겠어. 자기도 그동안 나한테 맞춰주느라 많이 고생했을 거라는 거 알아. 이제까지 울기도 많이 울었잖아. 그래서 난 후회한 적 없지만, 아니, 그리고 앞으로도 후회할 일 없겠지만, 자긴 정말로 후회하지 않을지 아직도 좀 불안하긴 해. 이제까지 살아온 날보다 우리가 같이 살아야 할 날이 더 길 텐데 정말 나로 괜찮겠어? 이혼 그런 건 생각도 하지 마. 나 해줄 생각 없다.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 더 행복해지자. 커플 때 해보지 않은 거 있으면 그런 것도 앞으로 다 해보고, 신혼 즐기면서 놀러 가고 싶은 곳도 다 가보고, 그 다음에 우리 닮은 애도 하나 낳고 <laughs> 또 그 애가 커가는 모습도 보고, 그렇게 그냥 인생의 페이지를 채워가는 거지. 아, 진짜 재밌겠다. 난 그 많은 것들을 자기랑 할 생각하면 진짜 웃음이 안 멈춰. 그러니까 우리 내일 결혼식 불안해하지 말고 잘 끝내자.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축복해주러 올 거니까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다고 남들한테 보여주자. 알았지? 아, 우리 슬슬 자러 갈까? 사랑해. 들어가자.